이게 좀 덜 답답해 보여.
그래.
예, 두 개 다 이쁜데 이게 더, 예, 자연스러워 보이긴 해요. 고민한다, 고민해. 지금 1시간째 이러고 있어요. 지금 저 두 개 들고.
그러니까 잘 모르겠어. 둘 다 이쁜데. 아.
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요.
요거나.
모양이 같잖아요.
네?
새 디자인만 다르네요.
어떤 게 좀 더.
조금 고급져 보이긴 저쪽이 고급져 보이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사장님도 지금 선뜻 권해주질 못해. 두 개 다 잘 어울리긴 어울리네요.
네, 모양이 거의 같아요.
예, 예, 예.
같은 비슷한 모양을 붙여가지고.
내가 보기에는, 예, 이게 더 나아.
고급져 보여요?
이게 더 비싸지. <laughs> 한국은 이렇게 안경점에서 시력 검사를 다 해요.
아, 그래?
예.
우리나라는 병원 가서 이거 보고 그다음에 안경점 가서 이게 종이를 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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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결과 나온 거. 그래서 갖다 주는 거야.
그러니까 며칠 걸리지.
어, 어.
예. <laughs>